이번 시간에는 구원론 세 번째로 나와 상관없던 예수님이 어떻게 나와 연결되는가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래전 불신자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라고요? 도대체 이천 년 전에 죽은 예수가 나랑 무슨 상관이기에 내가 믿어야 합니까? 그러면서 예수 믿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이 말을 듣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 불신자들의 입장에서는 이 말이 맞는 말 아닙니까? 예수님은 유대 청년이고 이미 이천 년 전에 죽은 사람 아닙니까? 이런 나와 상관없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이 쉽겠습니까? 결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이 나와 연결될 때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그렇다면 과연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날까요? 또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우리 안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이것에 대해 배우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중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실 것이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그분이 우리 속에 계실 것이라고요. 또한 그 성령님이 나를 증언하실 것이라고요. 그럼 이 예수님의 말씀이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이루어질까요? 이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때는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자 결단할 때 이루어집니다. 혹시 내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자 작정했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이럴 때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사도 바울은 이때 성령님이 임하신다고 합니다. 이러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시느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라고요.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첫 번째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이 주시라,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것을 증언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계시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확고하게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예수님을 마음으로도 믿고 입으로도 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 가운데 성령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인을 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나와 상관없던 예수님이 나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죽은 예수가 나랑 무슨 상관이야 했던 것이 예수님과 연결될 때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 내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에 대해 이런 고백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과 연결된 사람이며 예수님은 이런 사람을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내 믿음이 신앙생활을 통해 얻어진 믿음인지 성령을 통해 부어진 믿음인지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신앙생활이나 종교생활을 통해 얻은 믿음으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내 믿음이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내 믿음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두 믿음 사이에 분명한 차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베드로를 통해서 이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베드로가 바다를 걸은 사건을 알고 있습니다. 그때 바람과 풍랑을 보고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다고 합니까? 그것을 보고 바다에 빠졌다고 합니다. 왜 빠졌습니까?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보고 믿은 믿음이었기에 환경과 상황 앞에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반면 베드로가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았을 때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사장들이 감옥에 가두었지만 그의 믿음이 흔들렸습니까? 매질하고 채찍질했다고 믿음이 흔들렸습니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성령님이 부어주신 믿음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령님을 통해 심겨진 믿음과 종교생활을 통해 얻은 믿음의 차이인 것입니다. 두 믿음 사이에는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변하지 않는 확고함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믿음이 성령님으로부터 왔습니까? 확고한 믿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감사하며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키고 유지하십시오. 이 믿음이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 믿음이 교육을 통한 믿음이었다면 목회자를 찾아가십시오. 그리고 도움을 청하십시오. 여러분, 세상은 얼마나 가졌느냐, 어느 위치에 있느냐, 얼마나 배웠느냐로 사람을 구분하며 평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것으로 우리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내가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한다면 내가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든 상관없이 이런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영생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어떠하든지 내 삶이 어떠하든지 낙심하지 마십시오. 모든 시간은 지나갈 것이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